토리, 발을 그렇게 핥으면 어떡해. 이게 뭐야? 응? 이게 뭐야?
알러지 반응의 종류에는 일반적인 급성 알러지인 IgE와 지연성 만성 알러지인 IgG가 있어요. IgE 같은 경우에는 환경적인 요인으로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는 대신에 IgG는 음식물로 인해서 생기는 반응이라 천천히 반응이 오기로 합니다. 오늘 토리가 받을 테스트는 IgG를 활용한 테스트입니다. 패키지를 열어보면 설명서가 있고 키트를 연구소로 보낼 택배 준비물이 있어요. 키트 구성품은 간단한데요. 면봉과 검체 용액, 사실 설명서는 읽지 않는 게 국룰이지만 혹시 모르니까 읽어봅니다. 입안에 침을 잔뜩 묻혀주면 된다고 하네요. 면봉이 솜방망이 같네요. 이 면봉으로 토리 침을 묻히고 저 부분을 딱 따서 검체 용기에 넣어주면 됩니다.
예.
검체 용기에 토리 입에서 채취한 시료를 넣어주고 아까 부숴야 하는 지점을 똑 따서 넣어주고 꼭 닫아줍니다. 이거는 필수는 아닌데요. 그냥 느낌 내보자고 디테일 써줬습니다. 검체를 패키지에 다시 넣고 동봉되어 있었던 택배 비닐에 넣어요. 그리고 주소가 적혀있는 스티커까지 붙여줍니다. 이렇게 버디닥 앱에서 수거 요청과 검사 요청을 넣어야 해요.
One week later.
알림이 떠서 바로 들어가 봤어요. 이번에 연유가 껴있어가지고 조금 시간이 소요된 것처럼 보이지만 일주일 정도만 기다리면 충분합니다. 일단 간추린 내용을 먼저 볼 수 있네요. 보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오, 바나나. 사실 아직 바나나는 줘본 적이 없지만 조심해야겠어요. 바나나 트릿이 집에 있기는 했는데 이게 향만 들어갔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저기 보여요? 바나나 분말? 일단 식품 영양학 정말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피하겠습니다. 주변에 알러지 없는 강아지 친구들한테 점수 딸 때 써야겠어요. 종합소견은 찬찬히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PDF 파일로 전체 검사 결과지를 다운받을 수도 있어요. 사실 토리에게 잘못 먹인 게 없다는 사실이 다행이고 앞으로는 바나나를 조심하는 걸로.
그럼 발사탕은 왜 하는 거지?